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월 17일 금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부산에 갔다 왔습니다. 학위 수여식 때문에 가서 부산 고신대학교에 가서 이제 졸업을 하고 또 그렇게 학위를 받고 그렇게 왔습니다. 특별히 어제는 제가 또 대표로 받는 그런 상황이 돼서 졸업식이 거의 뭐 2시간 정도까지 한 것 같은데 상당히 힘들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잘 마치고 그렇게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참 하나하나 끝내고 또 그렇게 새로운 것들을 시작한다는 것들이 참 또 기대감이 있고 또 끝냈다는 것 자체에서도 성취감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앞으로도 어떤 공부를 할까 계속적으로 좀 생각을 좀 몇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상담 쪽도 한번 생각도 하고 있고 또 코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공부할 것들과 또한 시도할 것들에서 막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인도하실지에서 좀 기대감을 가지고 그렇게 또 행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제가 이제 나이가 50입니다. 50이라도 계속 무엇인가 시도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지금 청년들을 보면서 같이 그런 마음들이 함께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시도해보고 또한 실패해도 그 가운데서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복음의 역사는 부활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실패하고 좌절할 수 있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들, 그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함께 그러면서 조금 시도해보며 함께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요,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안식일에 길을 걷던 중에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제 그 밀밭 사이에서 그 밀이삭을 잘라서 먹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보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안식일에 법을 어겼다 하면서 이 바리새인들이 바로 예수님께 따져 묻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두 가지의 예를 들면서 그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그들을 정죄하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의 경우 어떠냐면 다윗과 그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 먹어서는 안 되는 그 진설병을 먹은 것에 대해서, 두 번째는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일을 범해도, 안식을 범해도 죄가 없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께서 뭘 이야기했습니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면서 인자가 안식일에 주인이라는 것을 말씀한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단락을 구분해 보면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이 안식일 논쟁입니다. 그 가운데 이야기한 것을 보십니까? 첫 번째는 안식일의 법을 어긴 제자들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이 문제를 제기한 것이 1절과 2절 말씀이라면, 이제 그에 대해서 답변했던 것이 3절과 5절, 예수님의 답변이죠. 3절과 5절의 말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에서는 예수 안에 누리는 안식이 무엇인지, 바로 성전보다 더 크신 이가 누구신지가 6절에서, 또한 제사보다 자비를 원하신다는 것들이 바로 7절 말씀에 인자가 안식일에 주인인 것이 8절 말씀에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함께 또 보고자 한 것은요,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안식일과 다윗과 제사장들의 안식일, 그 다음에 예수님의 안식일, 이 세 가지로 우리가 좀 구분해서 함께 나눠 보고자 하는데요. 바리새인들의 안식일에서 이야기하고자 할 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이 안식일에 밀밭살이에서 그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때문에 안식일의 법을 위반했다고 이의를 제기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추수행위와 탈곡행위를 했다는 것이죠. 그들을 논리하면 안식일에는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어떠합니까? 누구든지 따먹도록 남겨둔 그 곡식도 먹지 말고 굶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죠. 바로 인간의 굶주림까지도 방관하면서 어쩌합니까? 지켜야 하는 안식의 법이 누가 이런 안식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런 안식의 법으로서 안식을 과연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일까요? 아니면 굶는 사람일까요? 안식일의 법을 잘 지키려는 그 바리새인의 노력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어쩌면 안식일 법을 주신 그 근본 의도에 그들은 그것을 근본 의도를 망각한 채 어쩌니까? 어쩌면 그들의 가운데 그것을 보면서 그 행위를 보면서 안식일의 법을 어겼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되십니다. 두 번째 이야기한 것은 바로 다윗과 제사장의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면 그 교체하는 진설병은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어떠합니까? 그 떡을 제사장으로부터 받아서 먹고 또 함께한 사람들도 같이 먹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제사장들이 어떠합니까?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되는데 이 제사 지내는 일은 하더라도 죄가 되지 않는 거죠. 어떻게 된 겁니까요? 바로 다윗이어서 가능하고 제사장이어서 괜찮은 것이 아닌 것이죠. 바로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그 하나님의 안식을 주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떡을 주어서 굶주린 이 다윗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안식을 주었고, 또한 제사장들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안식을 백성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어쩌면 안식일의 중요한 의미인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안식일에 대한 그 안식을 성취하러 오셨던 것들을 보게 되십니다. 더 큰 성전으로 또한 더 온전한 제사를 드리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있는 제자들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진 거죠. 자, 예수님의 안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사보다 자비를 더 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이죠. 안식일의 제도나 혹은 제사제도 또한 성전에 주신 의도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는 바로 어떤 것입니까? 안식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왕 안에서 무엇입니까? 그분이 허락하신 모든 일은 다 우리에게 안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안식일을 위해서 안식일을 지킨 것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고, 제자들은 어떤가 안식일의 축복을 누리도록 부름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지금 주일을 지키는 것들도 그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근데 주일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주일이 죽일 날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적어도 이 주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안식 가운데 함께 누리며 또한 그 가운데 주님의 말씀 가운데 자유함과 또한 그 가운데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 의미아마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그 안식들을 마음껏 누리는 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우리 기쁜 마음을 함께 배웠으면 좋겠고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말씀 가운데 이 묵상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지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가는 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또 내일도 우리 토요일 또 함께 말씀의 은혜들 가운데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